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 장아찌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고구마 장아찌를 들어보셨나요? 저도 그동안 이런저런 여러가지 장아찌를 만들어서 먹기도 했지만 고구마 장아찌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어마어마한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신 김대석 셰프 TV를 보다가 발견했지요. 먼저 고구마를 깨끗이 씻은 후 표면에 상처난 부분을 다듬어 줍니다. 다듬은 고구마를 약 0.5cm 두께로 자릅니다. 마눌님의 명을 받들어 열심히 자르고 있습니다. 이쁘게 잘 자르죠? 옆에서 보고 있던 마눌님이 답답하다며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 자른 고구마는 전분기를 빼기 위해 물에 약 5분 담궈둡니다. 그래야 장아찌 국물이 텁텁해지지 않겠죠. 깨끗이 씻어 놓은 청양고추를 5개 정도 준비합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면 취향껏 더 넣어도 되겠죠. 꼭지를 떼고 약 1cm 크기로 잘라줍니다. 5분 정도 물에 담궈뒀던 고구마를 한번 씻어줍니다. 찜솥에 물을 붓고 끓이다가 물이 끓으면 고구마를 넣고 약 5분 정도 삶아줍니다. 5분이라는 시간은 불의 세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제가 본 영상에서는 4분만 익히라고 했거든요. 그 정도 삶았을 때 고구마의 상태는 약 절반쯤 익은 상태였습니다. 삶는 시간은 불의 세기와 고구마의 두께에 따라 조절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다 삶아졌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줬습니다. 이제 뜨거운 고구마를 잘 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구마가 겹치지 않도록 펴서 식혀줍니다. 식히면서 든 생각인데요. 평소에 고구마 삶을 때도 이렇게 잘라서 삶으면 더 빨리 삶아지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두 개만 삶아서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리가 부족해서 있는 바구니 다 꺼내봅니다. 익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좀 더 익은 것 같네요. 이보다 조금 덜 익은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러지면 안 되고 손으로 잡아당기면 낭창낭창하고 설익은 상태가 돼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간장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식은 고구마를 간장물에 넣어야겠죠? 간장물이 조금 부족한 듯해서 나중에 모든 양념을 조금씩 더 넣었습니다. 마땅히 담을 통이 없어서 우선 여기에 담고 있는데 처음부터 통에 차곡차곡 담아야 간장물이 골고루 잘 배일 것 같네요. 썰어놓은 청양고추도 넣어줍니다. 납작간이 붙어서 뒤적거리기가 힘드네요. 암튼 잘 섞어줍니다. 잠시 두었다가 다시 한번 섞어줍니다. 간장색이 스며들어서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사과 썰어놓은 것이라고 해도 믿겠네요. 이대로 뒀다가 30분쯤 후부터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30분쯤 지나고 두 군데로 나눠서 담았습니다. 맛을 보니 아직 간장물이 많이 안 스며들어서인지 삼삼하니 아주 딱 먹기 좋네요. 원래 고구마는 김치나 동치미 국물 없이 먹기가 힘든데 이렇게 먹으니 전혀 목이 메이지 않네요. 이건 반찬보다는 간식으로 먹어도 될 것 같은 맛입니다. 여러분도 고구마 장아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